CELC 스파르타 어학원의 학비 및 기숙사 비용을 살펴보겠는데요. 가장 기본이 되는 스피드 이에스엘은 칠십만 원, 파워스피킹은 팔십만 원으로 사 주 기준입니다. 기숙사는 인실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고 삼 인실이 가장 기본이 되며 사 주에 오십오만 원이고 주말, 주중 식사와 주 이 회 청소, 주 삼 회 세탁 서비스를 포함한 금액입니다. 필리핀 현지에 도착하여 이민국 등에 납부해야 되는 비용은 연수기간 환율에 따라 차이가 있고 팔 주에서 십이 주 기준 오십에서 육십만 원 정도 예상하시면 되고 출국 시 미화 오백에서 육백 불 정도 환전해 가시면 필리핀에서 페소로 환전해 납부하실 수 있고 해외에서 사용 가능한 체크카드를 가지고 가시면 현지에서 인출하여 납부하는 방법도 있으니 출국 준비를 하시면서 세, 세계유학닷컴에서 차근차근 안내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학비를 도표로 잠깐 살펴보면 가장 기본적인 스피드 이에스엘 과정으로 삼 인실 기준 팔 주 등록 시 이백육십만 원, 십이 주 등록 시 삼백팔십오만 원이며 기숙사 인실과 코스 선택에 따라 조금씩 다르니 도표를 참고해서 결정하시면 될 것입니다.